문재인 정권이 소위 종전선언 추진을 위해서 무리한 용을 쓰고 있는데요. 얼마 전 미국 국영방송이죠. 브이오에이의 아주 명쾌한 주장이 소개돼서 말씀드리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의 발언인데요. 한국전쟁 종전선언의 조건으로 이 종전선언이 만일 있어야 한다면 북한이 비무장지대 인근 재래식 병력을 감축하는 등 실질적 조치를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당연한 말이죠. 맞는 말입니다. 이 전쟁을 끝내는 선언을 한다면 한국에 무력을 쓰지 않겠다는 행동부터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맥스웰 연구원은 종전선언의 조건에는 서울을 위협하는 비무장지대의 재래식 병력을 감축하라는 것도 포함돼야 한다면서 그런 상황의 변화가 없는 종전선언, 그런 상황의 변화가 없는 종전선언은 북한의 포격과 공격 역량으로부터 한국을 위험에 빠뜨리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맥스웰 연구원은 북한군은 공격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태세를 갖추고 있고 한국군 태세는 방어이며 북한의 한반도 지배를 목표로 한 전략에는 아무 변화가 없다고 믿는다면서 우선 개성지역의 포병 철수와 최전방 기갑부대를 비무장지대에서 북쪽으로 최소 이십 킬로미터 물러나야 하고 한국을 북한의 잠재적인 공격 위협 아래 둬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북한은 공격 태세를 취하고 있고 우리는 방어 태세를 취하고 있는데 북한의 공격 태세부터 바꾸라는 얘기죠. 사실 수도권을 향해서 집중 배치되어 있는 북한의 병력 후퇴는 한국과 미국의 전문가들의 공통된 지적이기도 합니다. 버엘벨 전 주한미군 사령관은 지난 칠월에 이런 내용의 성명까지 발표한 바가 있죠. 한국에서 종전선언 종전선언 말을 하니까 걱정스러워서 주한미군 사령관이었던 사람이 성명을 낸 겁니다. 실제로 종전, 전쟁을 끝내는 선언을 하려면 앞으로 전쟁을 안 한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핵무기 미사일 같은 대량 살상 무기의 폐기와 함께 수도권을 위협하는 대포와 탱크를 뒤로 빼는 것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수도권을 위협하는 대포, 이른바 장사정포라고 하는데요. 이 이야기를 잠깐 드리자면은요. 북한이 서부전선 일대에 집중 배치한 것이고요. 군사용어라 좀 복잡하실 수 있지만은 간단히 얘기하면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 이백사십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주포라는 것은 궤도 차량에 얹혀 있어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포를 말하는 것입니다. 방사포는 포신 여러 개를 묶어서 동시에 발사할 수 있게 만든 한국군의 다연장포와 같은 개념이죠. 전후시대 신기전을 개량한 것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북한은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본격적으로 갱도 진지를 구축하기 시작했는데요. 원래 땅굴을 뚫었는데 그걸 훨씬 더 기계적으로 아주 정밀하게 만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때부터 이들 포가 숨겨져 있습니다. 갱도 진지 안에 들어가 있는 이 포의 사거리가 각각 사십에서 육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엄청 멀리 날아가는 거죠. 그런데 이들 대포들이 불을 뿜면은요, 예상 피해가 말 그대로 천문학적입니다.
개전 초기 한 시간, 이 한 시간을 기준으로 할 때 백칠십 밀리미터 자주포가 총 삼천육백십팔 발을 쏠 수 있습니다. 이백사십 밀리미터 방사포는 이만 이천육십팔 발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숫자의 각 포탄의 살상 범위를 곱하면은요, 전체 서울 면적의 삼십일 점 육 퍼센트가 한 시간 안에 폭탄 세례를 받게 됩니다. 이 경우에 시민 삼백이십오만 명이 사망 또는 부상의 직접적인 피해를 입는다는 것입니다. 핵폭탄이 떨어지지 않아도 한 시간이면 북한의 포탄이 날아올 경우에 한 시간이면 시민 삼백이십오만 명이 죽거나 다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삼백 밀리미터 방사포의 최대 사거리가 중부권까지, 이 중부지역까지 미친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피해 규모는 한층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내용은 한국의 국방백서에 나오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조치 하나도 취하지 않고 종전선언을 하자니 이거 정말 넋나간 이야기들이죠. 사실 한국에 넋나간 사람들이 한둘이 아닙니다만 통일이 되면 북한 핵무기는 우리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군부대 강연을 한참 하고 다녔는데요. 한 사백여 회 가까이 군부대 강연을 했습니다. 강연 뒤에 식사할 때나 혹은 강연 뒤에 질문을 개인적으로 받을 때 엉뚱한 이야기들을 하는 장교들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는 육일오 선언을 실천해야 한다고 우기는 소령도 있었고요. 북한에 도와야지 평화가 온다고 우기는 중령도 있었습니다. 친북 세력을 비판하니까 왜 우리 진보 세력을 욕하느냐라고 따지는 대령도 있었습니다. 이념 얘기를 군에서 해봐야 소용없다고 비아냥대는 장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에 절정판이 통일되면 핵무기 우리 거 아닙니까? 뭐 이런 식으로 따지는 장교들이죠. 그런데 이런 핵무기 말고도요, 이 장사정포는 직접적으로 한국의 수도권을 겨누고 있습니다. 이른바 서울 불바다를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서울 불바다는 핵무기가 떨어졌을 때가 아니라 이 장사정포가 한 시간 안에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개성공단을 밀어버리고 북한군이 여기 터를 깔고 앉았죠. 그런데도 종전선언이니 평화협정이니 이런 걸 맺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사전조치 하나도 없이 말입니다. 당장 한국은 북한의 구체적인 군사적 위협 아래 놓이게 됩니다. 여기에 대책 없이 종전선언 평화협정 맺어버리면 남한 내 김일성주의자들, 주사파들은 평화가 왔으니 미군은 나가라, 전쟁이 끝났으니 미군은 나가라 그러겠죠. 한미동맹은 흔들리고 주한미군은 빠져나가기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그 다음에는요, 평양 정권이 시키는 대로 해야겠죠. 그야말로 벌거벗은 채 북한 정권 아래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속고 있는 국민들, 그리고 속이는 정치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법이 성하는 때입니다. 선을 악이라고 말하고 악을 선이라고 말하고 평화를 깨는 짓들을 평화를 위한 것이라고 거짓으로 미혹하는 시대입니다. 슬프지만 한국 교회도 그 맨 앞에 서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이죠. 한국의 가장 큰 교회연합체 뭐 여기 한국 대형교회 대부분이 들어가 있다라고 스스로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이 연합체가 팔 일오 성명을 냈었습니다. 지난해 팔 일오 때 말입니다. 근데 그 내용을 보면 인도적 지원과 교류의 확대를 통해 평화공존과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통일기반 조성을 하라고 성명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종전선언을 추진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자는 말도 넣어놨더군요. 아주 위태롭기 짝이 없는 뒤죽박죽입니다. 이게 바로 미혹입니다. 여전히 한국교회 지도자들 대부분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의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저희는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와 싸워 이긴 자들이 일어날 때 지금 한국교회 상황이 어떻건, 우리를 둘러싼 정세가 어떻건 주님은 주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저희는 어두운 현실을 보기는 봐도 마음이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 오 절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 하나님, 저희를 둘러싼 캄캄한 상황, 어두운 현실을 보며 저희들 마음이 눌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저희들 안에 있는 죄의 들보를 보게 하옵소서. 타인들 눈에 있는 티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직도 다스려지지 않는 겉사람의 소욕들, 정과 욕심, 분노와 미움과 증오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굴복지 못하고 있는 우리 안에 굴복지 않은 것들을 먼저 십자가에 못 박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신을, 주님의 영을 충만히 부어주시어 저희로 예수 이름으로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는 자들, 우리의 기질, 체질, 성질들, 이 모든 어두운 성격적인 단점들마저도 우리의 감정들, 기분들, 상실감과 상처와 쓴뿌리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 뽑혀지게 하시고 주님의 평강과 평안과 안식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이 우리 심령 가운데 충만해지게 하옵소서. 기분 따라 요동치는 우리의 이 물질적인 혼란과 감각적 망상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깨어질지어다. 우리가 이것이 죄인 것을 깨닫게 하시고 죄로부터 완전한 자유를 얻게 하시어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기분 나쁜 것들, 이 상황과 환경과 사람으로 인해 기분 나쁜 것들, 상황과 환경과 사람 때문이 아닌데 우리 안에 죄 때문인데 저희들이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불쾌한 감정들, 이 더러운 기분들, 씁쓸한 감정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우리로 자유케 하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 이기는 자들, 승리자들이 일어나게 하시어 우리 안에 복종이 온전케 될 때 모든 복종치 않은 것들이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다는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완전히 무너질지어다. 선교의 길은 열려있지어다. 평양의 우상숭배의 진은 무너질지어다. 주님 말씀으로 이 한반도 가운데, 한민족 가운데 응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